제가 이번에 레퍼토리 선정할 때 제일 신경을 썼던 게 이제, 음, 저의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저의 성격이랄까? 제가 할 수 있는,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레퍼토리를 그쪽으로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선별을 하다 보니까 좀 곡들이 열정적이고 <laughs> 어떻게 보면 패기가 넘치는 곡들을 좀 선곡을 많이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부제가 그렇게 이제 만들어진 거고요. 제가 이번에 하는 독주회는 청주에서는 처음 하는 거거든요. 근데 그동안에 서울에서만 이제 독주회를 해왔기 때문에 청주에 계신 분들을 또 무대에서 만나고 싶은 생각도 저는 들었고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번에 독주회를 하게 됐습니다. 네, 일단 첫 곡으로 하는 루클레오 소나타는 이제 뭐 멜로디가 참 예쁜 곡이에요. 그래서 음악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어, 즐겁게 들으실 수 있는 예쁜 멜로디를 가진 곡이고요. 그 다음에 칸타빌레랑 뭐 라캄파넬라는 파가니니 작품인데요. 그 두 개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곡이어서 또 같이 즐기면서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곡은 이제 피아졸라의 탱고. 음, 네, 제가 탱고를 처음 하는 거긴 하지만 이제 조금 더 저의 열정적인 면을 <laughs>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하는 곡이고요. 마지막에 있는 생상 소나타도 생상이 바이올린 소나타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좀 대표적인 뭐 좀 어떻게 보면 콘체르토 같은 성격을 가진 그런 곡이에요. 그 작품은 제가 일단 그런 장르를 처음 해보는 거예요. 사실은 제가 계속 정통 클래식 곡만 했기 때문에, 물론 피아졸라가 클래식이 아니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제가 늘 접했던 거하고는 좀 다른 분위기여서 네, 이번에 좀 새롭게 시도를 하는 거라 또 일부의 마지막 곡이기도 해서 제가 파이널로 좀 멋있는 <laughs> 연주를 해보고자 이제 선별을 한 곡이죠. 아, 네, 제가 바이올린을 처음 시작한 거는 네 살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요. 음, 처음에 접한 계기는 뭐 많은 분들이 그러실 수 있겠지만 이제 집에서 엄마와 언니가 자연스럽게 음악을 했기 때문에 저도 그냥 접하게 됐고요. 제가 처음에 바이올린을 한 이유는 굉장히 단순해요. 저 언니보다 잘하고 싶어서 <laughs> 제가 시샘이 좀 많은 성격이어서 언니보다 잘해야겠다는 생각에 바이올린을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, 하다 보니까 이 바이올린 소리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매력이 있어요. 화려한 매력이. 제 성격하고 잘 맞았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하게 됐습니다.
음, 뭐 에피소드는 재미있는 에피소드는 정말 많은데요.
알려주시겠어요?
근데 거기서 처음에 만났을 때는 다들 자기 나라를 대표해서 왔기 때문에 조금 신경전 같은 것도 있고, 이 자리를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이제 자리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오디션을 봐서 선별을 해서 자리를 앉기 때문에 또 자리 때문에도 신경전이 좀 있었어요. 근데 처음에는 이제 모두 그렇게 시작을 했지만 나중에 각 나라에서 모인 사람들끼리 하나의 소리를 만들다 보니까 이게 말이 안 통해도 서로 이해되는 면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는 뭐 서로 너무너무 친해져서 정말 국경이고 <laughs> 좀 그런 거 없이 너무 친해졌고요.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제가 그날이 생일이 있었어요. 그 투어 중에 제가 생일이 칠월인데 그때 생일날 단원들이 이제 깜짝 파티처럼 오케스트라로 생일 축하곡을 연주를 해준 거죠. Happy Birthday 곡을. 그래서 정말 감동받아서 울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. 네, 저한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기억인 것 같아요. 아, 음악은 글쎄요, 제 생각에 음악은 그냥 딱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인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기의 인생이 거기에 다 묻어나는 것 같거든요, 음악에. 어, 제가 이렇게 선배님들이나 유명한 선생님들의 연주를 보면 그분들이 살아온 인생이 정말 거기 소리와 표현에 다 묻어나요. 그런 거는 젊은 저희들은 절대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노련함, 여유, 또 삶에 대한 자기의 어떤 가치관 <laughs> 이런 게 어, 그런 게 정말 묻어나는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. 저도 어릴 때는 그걸 몰랐는데 이제 공부를 하면서 저도 나이를 같이 먹어가다 보니까 어, 저분들이 저런 인생을 사셨구나가 느껴져요. 그래서 음, 저도 좀 뭐 어떻게 보면 너무 철학적인 <laughs> 얘기일 수 있지만 좀 올바르게 살고 맑고 바르게 살아서 제 음악에 그게 조금이라도 나와줬으면, 제가 나중에 십 년 뒤, 이십 년 뒤에 음악을 계속 한다면 그런 바람이 좀 있어요.